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오늘도 알테오젠이 굉장히 큰 급등을 했죠. 급등의 흐름을 보여줬는데 어, 머크의 그 매각 기대감도 있고 또 어, 대전서 품질 경영 시스템 국제 규격 취득 이런 뉴스도 있으면서 굉장히 큰 급등의 흐름을 보여줬는데요. 요 종목 한번 여러분들과 한번 앞으로 전망이라든지 한번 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자, 저는 주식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냐면 추세를 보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중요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드려요. 그럼 추세를 보려면 우리는 눌림목에 대해서 좀 잘 알아야 되죠. 눌림목이란 뭐죠, 여러분들? 눌림목이란 뭘까요? 눌림목이란 산 정상이 여기 있으면 우리는 이 산 정상을 향해 한 번에 올라갈 수가 있나요? 절대 못 올라가요. 그쵸? 올라가다 쉬어가고 올라가다 쉬어가면서 결국은 산 정상을 향해 올라가죠. 그쵸? 주식도 마찬가지야. 주식도 절대 한 번에 못 올라가. 이렇게 쉬어가는 구간이 필요한데 이러한 구간을 우리는 눌림목이라고 얘기해요. 눌림목 구간이 오면 첫 번째 매도를 하고 수익을 실현해야 되는지 고민이 생기기도 하고, 두 번째는 아니야 나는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볼 거야 하는 고민이 생겨요. 그래서 고민 끝에 매도하면 내가 희한하게 올라가. 주가는 또 홀딩하면 여지없이 그냥 어떻게 하는지 주가는 내려가죠. 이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만의 기준점이 좀 없어서 그래요. 자, 그럼 이 기준점을 잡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장대 양봉이에요. 장대 양봉이 나오면 항상 절반을 그시고 또 여기에 고점을 그시고 여기에 또 절반을 그세요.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하면 보통 이 구간의 주가는 급반등이 잘 나오고 일 번이 마지막 최종 지지선이고 이 번, 삼 번에서는 주가 자체가 여기 지지하는 것보다 여기 이 번, 삼 번을 지지하면 주가 자체는 더 급등 이런 부분이 더 잘 나온다고 보시면 돼. 무슨 말씀인지 알죠? 요거를 기억을 하시고 이제 차트로 돌아와서 보면 얘가 이제 어느 정도 우리가 저항이 갈지를 찾아야 돼요. 그쵸? 그러면 가장 기준이 되는 봉이 뭐예요, 여러분? 이거잖아. 그쵸? 이게 가장 기준이 되는 봉이야. 그쵸? 그럼 여기에 절반을 긋고 고점을 긋고 절반을 그어요. 여기 정도 되겠죠. 지금 어느 정도? 어, 구만 이천 원 정도가 조금, 그쵸? 구만 이천오백 원 정도가 저항이 될 수가 있어요. 이거를 주봉에다 구만 이천오백 원을 긋고요. 자, 구만 이천오백 원을 주봉에 긋습니다. 예. 여기 구간을 돌파를 해야겠죠. 이 구간을 돌파, 돌파를 한다면 그 다음 고점 십일만 오천 원까지도 보셔도 돼요. 십일만 오천 원을 그어놓고요.
우리가 주봉에서 조금 알아야 될 선이 있는데, 주봉에서 가장 중요한 선은 뭐냐면 여러분들 육십일 선이에요. 육십 원. 주봉 육십일 선. 주봉 육십일 선은 뭘까요, 여러분들? 예, 맞아요. 분기 실적선이라고 제가 많이 말씀을 드려요. 왜? 한 달이 영업일수를 대략 이십 일, 삼 개월이 육십 일 되잖아요. 우리가 분기 실적 언제 발표해요? 삼 개월마다 발표하잖아. 그래서 우리가 주봉 육십일 선을 분기 실적선이라고 많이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주봉 육십일 선을 돌파를 할 때 실적이 좋아진다고 보시면 돼요. 자, 대신 바이오주보다는 우량주, 대형주 위주로 보시고, 기본적으로, 어, 주식을 매매하실 때도 웬만하면, 그쵸? 이 위에 있는 종목을 매매하세요. 육십일 선의 위에 있는 종목을 매매하시는 게 좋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구만 이천오백 원과 십일만 오천 원 일봉이고요. 구만 이천오백 원과 자, 자, 십일만 오천 원을 긋시다. 이렇게 긋고요. 자, 잠깐 제가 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제가, 어, 여러분들께 코너를 하나 만들었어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 보시죠? 삼 분 종목 브리핑이라는 소-, 어, 코너를 좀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유 종목을 제가 다 해드릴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관심이, 뭐, 여러분들이 좀 종목 브리핑을 원하는 거 있으면 여러분들이 유튜브에 제가, 어, 보유 종목 상담 링크, 어, 영상 상담 링크를 만들어 놨으니까 편하게 남겨주시면 제가 여기다가 종목 브리핑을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말고 편하게 남겨놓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어, 브리핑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일봉의 모습인데 이슈는 여러분, 저보다 여러분들이 저, 잘 아실 거야. 그쵸? 이렇게 그어놓고요. 이렇게 그어, 그어놓고, 자, 우리가 하나만 더 공부를 하고 갈게요. 우리가 일봉에서 이십일 선에 대해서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이십일 선. 일봉에서 이십일 선은 뭘까? 추세를 보여주는 선이라고 많이 말씀을 드려요. 왜 그러냐면 어떤 분들은 또 생명선이라고까지 얘기해. 왜 그러냐면 그만큼 중요한 선이야. 그래서 제가 오늘 이십일 선 이렇게 상승일 때는 빨간 점선으로 표시를 해봤고 하락일 땐 파란 점선으로 표시해봤어요. 여러분들 뭘 느끼세요 지금? 예. 이걸 보면 뭐가 느껴지나요? 여러분 이평선의 방향성을 믿으셔요? 믿으십니까? 한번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믿으시냐고. 이평선의 방향성 믿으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평선이, 이건 정말 가장 기본적인 건데, 이평선이 상방으로 간다는 건 주가가 상승을 한다는 거잖아. 이평선이 하락을 한다는 건 주가가 하락한다. 이거 믿어야지. 근데 우리는 어, 어느 구간에서 매매? 이런 하락 구간에서 내가 이평선을 이기려고 매매를 많이 해요. 예. 많이, 많, 많잖아요. 예? 왜냐면 이평선을 못 이겨요. 무슨 말씀인지 알죠? 그래서 이평선을 이기기 위해서는 뭐다?
이평선을 이기려고 노력을 하지 말고 이평선에 순응을 해서 이러한 상승 구간에서만 여러분들이 매매하는 습관을 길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럼 우리 이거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앞으로 주가 전망은 어떻게 될까요? 기본적으로 이제 구만 이천오백 원에 저는 안착이 좀 중요하다고 봅니다. 여기. 그렇죠? 어떻게 보면 이 전에 고점이기도 하죠. 이 부분이 일 차적으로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여기 안착이 된다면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일봉상 보니까 전에 고점이 여기도 보여요. 그쵸? 그 다음은 십만 원대죠. 십만 원이 의미 있는 가격대가 될 수 있으니까 여기가 또 저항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조금 아셔야 되는 건 뭐냐면 이제 만약에 얘가 여기를 갔는데 구만 이천오백 원을 갔어. 구만 이천오백 원 갔는데 여기서 갑자기 윗꼬리를 만들었다. 이때부터 쪽 이걸 윗꼬리를 만들었어. 그럼 조금은 조심하세요. 그러다, 그러다 그리고 다음날 만약에 여기서 음봉의 이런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조금 이때부터는 진짜 조심하세요. 이런 패턴이 고점에서 이러한 패턴 자체가 보다 굉장히 하락을 부추기는 캔들이에요. 패턴이에요. 여러분들 요거는 조금 기억을 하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예, 이런 부분을 기억을 하시면서 여러분들 매매를 해보세요. 이런 거, 이런 거지. 이렇게 나오고 음봉 나오기 시작하면 얘도 어떻게 보면 이렇게 고점에서 얘도 윗꼬리 나오고 음봉, 이런 부분을 좀 조심하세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목표하는 가격은 여기에요. 일 차 목표하는 가격을 한번 여기까지 보고요. 여기에 돌파 여부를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 할게요. 그래서 관련해서 조금 더 궁금한 점 있, 있거나 그러면 어, 상담 링크로 질문 주세요. 그럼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고요. 자, 기본적으로 십만 원 여기 돌파하면 십만 원까지도 굉장히 좋은 구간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 이슈가 났는데 기대감이라는 이슈이기 때문에 기대감은 언제든지 뭐다? 실망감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대응할 땐 대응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그러면 손절선은 어디 잡아야 될까? 장대양봉의 절반 잡아야지. 여기나 전에 여기가 딱 낫겠네. 그치? 여기 정도 손절선으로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